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처남의 딸이 태어났고 전 고모부가 되었습니다. 처남댁과 조카가 산후조리원을 퇴소하여 새해 첫날 드디어 흰쌀밥이와 함께 제 조카 흰쌀밥이 동생을 만나러 갑니다. 휴게소에 들러 처가네 식구들과 함께 먹을 만두도 샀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지만 양평휴게소에 들릴 일이 있다면 만두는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 엄마야. 드디어 만나게 된 작고 귀엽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조카. 꼬물꼬물 너무 귀엽습니다.
되게 조심히 만진다고 하던데.
흰쌀밥이와 조카의 투샷. 괜찮을까 싶었지만 나름 조심스럽게 만지는 흰쌀밥이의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네네네네네.
이야, 저기 벌써, 어? 어, 벌써 오빠 노릇한다. <laughs> 아니, 저, 저, 젖꼭지를 올려줘.
신생아 시절 자기와 놀아주던 모빌과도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뒤집기도 못하고 누워서 모빌만 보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참 많이 자랐습니다. 두 아이가 나란히 성장하는 걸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요즘입니다.